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코인 솔라나 코인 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솔라나 코인 정말 상승세가 어마무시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일정하게 조정을 주고 야, 이제 드디어 폭락하는 거 아니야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 저 같은 경우 이제 시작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밑바닥에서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을 때가 언제냐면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 저는 요 완전히 밑바닥에서 거래량 없을 때 보는 것이 아니라 그때부터 거래량 터뜨려 주면서 고가권을 다시 한번 갱신해주는 요때부터 말씀드렸단 말이죠. 그래서 육만 원대부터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눌림 때마다 요 삼십 일선을 계속 지켜보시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깨지 않고 칠 일선 올라타는 그때가 굉장히 중요하고 특히나 육만 원 라인대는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다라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래서 추세 매매 굉장히 적합한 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솔라나라는 건데, 자, 이제는 너무나도 추세가 좋고 이제 유명해졌죠. 자, 이런 뉴스를 막 뜨고 있거든요. 자, 어떻습니까? 흔들리는 이등 코인 이더리움 라이벌 솔라나 백 퍼센트 급등하고 있는데 지금 이건 뭐하냐 이렇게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만큼 솔라나의 인기가 어마어마하다. 지금 코인을 잘 모르는 저희 지인들조차도 솔라나를 얘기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죠? 그만큼 탄탄하게 추세대로 정말 잘 가는 안정적이고 환상적인 코인 중에 하나라고 보겠는데, 하지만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또다시 고점에서 심상치가 않습니다. 조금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그래서 그러한 비트코인의 먼저 시황 차트 모습 한번 알아본 다음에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네, 바로 비트코인 차트 알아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 주봉 차트인데요. 자, 주봉 차트 현재 밑에 박스권, 박스권 만들어주는 상단을 잘 돌파해준 다음부터 칠 일선이거든요. 요 빨간 선 칠 일선, 한 달선에서 칠 일선이니까 두 달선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달선 단 한 번도 터치도 없이 쭉쭉쭉쭉 계속해서 추세 타가고 있습니다. 자, 저점 계속해서 올려주고 있고요. 추세가 절대로 깨지지 않고 있다는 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이 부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자, 전고점 있던 요 라인대이기 때문에 자, 매물대도 지금 굉장히 가파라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상승해 줄 때는 밑에 매물대가 많았으나 올라갈수록 점점 매물대가 쌓여주는 모습, 다시 한번 밑으로 조정한 다음에 어마어마한 돌파 뚫어주든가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여기서 바로 급반등 이뤄지는 두 가지 시나리오 우리가 볼 수가 있겠는데, 지금 현재 삼십 일선도 밑에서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삼십 일선이 만들어주는 요 저항대, 그리고 비트코인 상단이 만들어주는 요 저항대 사천오백만 원, 오천만 원 라인대가 굉장히 두터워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에 있어서는 요 구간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상승한다고 하면 계속해서 추세는 즐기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얼마 뒤에 있을 에스이씨 쪽에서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모두가 긍정적으로 많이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 전에 어마어마한 슈팅, 이격도가 굉장히 벌어지는 슈팅 나온다면 alt들도 적당히 이익 취하시면서 아직 상승 못한 여러 종목들을 같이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앞으로 아직 기간이 꽤 남았기 때문에 당분간 이러한 추세는 연속될 것이고요. 위아래 굉장히 많이 흔들 겁니다. 그럴 때 비트가 주춤할 때 alt는 올라오니 우리가 그런 변동폭 흐름 충분히 이해하셔야 되겠는데요. 바로 구체적인 종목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솔라나 코인 월봉 차트부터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기본적으로 십오만 원, 십육만 원대부터 시작을 한 다음에 삼십이만 원까지 간 전력이 있는 어마어마한 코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졌다가 지금 사만 원대 라인 잘 잡아주고 나서 차근차근히 올라와서 결국은 십오만 원까지 터치를 해줬다 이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자, 십오만 원 지금 만약에 초창기 가격이라 한다면 이번 달에 요 시가선, 요 박스권을 깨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죠. 왜? 처음에 상장한 가격이겠거니와 그런 라인대에 있어서 하방의 첫 번째 하방 돌파를 이뤄낸 그 역사적인 가격대이기 때문에 요 십육만 원 아래선에 있는 요 십이만 원까지 요 매물대는 굉장히 중요하다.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반드시 넘어야 할 변곡점이다 라고 했는데 기어이 넘어주는 모습 보여줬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러한 모습 언제부터 보여줬냐? 자, 바로 요때입니다. 요때부터 바로 요 바닥권에서 거래량 실리면서 물량을 잡아줬을 때부터 조금 조금씩 저점을 절대 깨지 않고 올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심지어 의도적으로 깬 요 고가권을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다. 그렇다면 하단 박스권 안녕, 이제 새로운 상단 박스권으로 날아가겠다는 첫 신호탄이 된다는 것이죠. 그죠? 바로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조금 더 확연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첫날 상장가 이후로 크게 하단 박스권과 상단 박스권 이렇게 두 개로 볼 수가 있겠어요. 그러고 있는데 여기 밑으로 쭉 빠졌기 때문에 다시 이 상단 박스권을 절반으로 나눈다면 요 라인대 팔만 원대부터 십육만 원 요 라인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여질 텐데, 기본적으로 솔라나 코인 어떻습니까? 더블 두 배 간격으로 기본적으로 상승과 조정을 같이 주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실 거예요. 사만 원에서 팔만 원까지, 그리고 나서 조정 한번 주고 팔만 원에서 십육만 원까지 다시 한번 조정 한번 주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십육만 원 터친 다음부터는 조금씩 조정 모습 줄 테니까 지켜보시라 라고 말씀드렸고, 기가 막히게 터치하자마자 지금 조정 나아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즉 이런 조정을 무슨 조정이라고 하죠? 그렇죠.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일정은 남아 있습니다. 시황적인 대세적인 모든 지표가 상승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완벽한 시황이 나타나기도 전에 어마어마한 고점을 찍어버린다면 소문난 잔치에 오히려 소외받는 그런 코인이 될 텐데, 너무나 적절한 타이밍에 좋은 상승, 그리고 비트코인과 함께 커플링되는 모습 보여주면서 이더리움의 위치까지도 넘보는 그런 코인으로 발돋움했다는 거죠. 자, 구체적으로 보신다면, 자, 이 주봉상 사 일선 차트 한 달선입니다. 이 한 달선을 지금 터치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한 달선을 교묘하게 종가상 계속해서 유지해주면서 상승해주고 있는데 아직 닿지도 않았습니다. 그죠? 일정 부분 조정은 필요하다는 거. 하지만 오히려 조정이 와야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원리를 여러분께서 알고 계신다면 지금이야말로 눌려줄 때 비중을 실어서 기본적으로 매수를 하되, 기본적으로 십만 원대 라인 위쪽으로 한번 조정이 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께서 전부 다 알고 계셔야 될 겁니다. 다시 한번 이 상단 박스권 돌파해주는 십육만 원 돌파해주고 지금부터의 더블 삼십이만 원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더블 가는 거 우습죠? 최근에 네 배, 다섯 배, 열 배씩 가는 종목들 얼마나 많습니까? 자, 솔라나 코인 대상승장에 시세만 붙는다면 이번 대불장의 역사적인 주인공이 될 코인이 바로 이 솔라나 코인이 될 것입니다. 바로 일봉 차트 보시면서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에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요 파란색 선 타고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 파란색 선 어떤 선이다? 한 달 선이다. 한 달간의 모든 캔들의 종가의 평균값을 의미하는데 한 번도 닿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러한 한 번도 닿지 않는 요 추세선, 기본적으로 좋은 차트의 지지와 저항이 될 수도 있는데요. 차트와 지지에 저항이 되는 요 라인 지금 십만 원까지 올라왔다 이겁니다. 그런데 요 십만 원 라인이 어떤 가격이냐? 굉장히 뚫어주기 어려웠고 매물대 소환에 시간이 꽤 걸렸던 그 라인. 그런데 지금 칠 일선 살짝살짝 건들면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오히려 밑으로 쭉 빠져준다면 이제는 입을 벌리고 기다리는 사람들이 널려있다 이거죠. 매물대도 굉장히 약해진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다 함은 상승할 땐 가파르게 올랐지만 떨어질 때도 가파르게 떨어질 수 있다. 그러한 양날의 칼의 구간이다 라고 하겠는데요. 자, 칠 일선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조금 날서게 지켜보셔야 되고, 아직 삼십 선을 가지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요 라인까지는 든든하게 기다리면서 오히려 요 밑으로 투매가 나타난다면 거래대금이 빵빵하게 실리고 어느 정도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까지 고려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인데요. 자, 요러한 솔라나 코인의 기본적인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앞으로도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제가 그런 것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